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잘 나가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파리올림픽에서 10대, 20대가 세계를 제패하고 메달을 수두룩하게 따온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 국가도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자랑스러운 국가입니다. 영국과 프랑스와 독일과 이탈리아와 일본과 어깨를 알아 부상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안보의 위협이 우리의 생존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안보의 위협 중에서 첫째는 북한의 핵 위협입니다. 북한의 핵 위협은 심각합니다. 입니다. 군사적으로 뭉쳐가여 군사동맹을 맺었습니다. 북한은 러시아에 사장을 대주고 러시아는 북한이 원하는 핵과 미사일을 개발하기 위한 앞에 벌거벗은 모습으로 있습니다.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주변국의 위협입니다.
자, 드실 분만 드셔요.
세계에서
아니, 어디요?
전쟁이
저거 그거 없어요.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안쪽.
첫 번째는 성이 있다는 이 자체가 두렵고 무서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무섭고 두려운 게 아닙니까? 전쟁의 위험이 10%만 있더라도 이 위험을 원천적으로 봉쇄하고 차단해야 합니다. 따라서 북한 핵 위협에 대비하고 전쟁을 원천적으로 봉쇄하고 차단하려면 우리가 반드시 핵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핵을 가집시다! 핵을 가져야 합니다. 국민 서명돼야 할 것을 우리 애국 시민들 여러분 앞에 선포를 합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께서 앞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국민들께서 다음과 같이 호소드립니다.
화장실 쭉 가시면은 저기
하나, 우리 모두 단결하여 나라를 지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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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지금부터 우리도 핵 성장을 키우고 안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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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광복절 총연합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다 같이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신 우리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1천만 애국 시민이 손에 손을 잡고 힘모아 우파 정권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파 정권이
소리 지르는 것보다 100배 이상으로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너무 날씨가 더워서 날씨는 더운데서 1분씩이나 핵심 메시지를 전해주도록 하는데 좋아요!
멋있어가지고.
그러면 수통이라는 가르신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짧으니까 너무 좋아요. 이 더운 날씨에 100억을 준다고 한들 여기 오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은 100만 원씩 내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일어납시다. 그래야 우리는 거짓됨에 속지 않아야 한 지체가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거짓됨을 정직함으로 이깁시다. 아멘. 유명한 방송 기자가 또 왔다고 여러분을 찍어야 된다고 지금 또 애걸복걸하니까. 나의 생명이십니다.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살아계신 나의 의지시며.